여러분 안녕하세요, 길티고입니다. 오늘 탐험 목표 공략 장소는 바로 모든 메투 유저들의 집합 장소라고도 할 수 있는 트라이아입니다. 그럼 탐험 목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원경으로 트라이아 풍경 감상하기, 트라이아에서 택시 타고 이동하기, 근위어 낚기, 다른 친구들과 합주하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안녕 또는 정중한 인사하기, 이렇게 5개가 있는데요. 순서는 빨리 끝낼 수 있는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망원경으로 트라이아 풍경 감상하기입니다. 미니맵을 보시면 트라이아 성 하단에 망원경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캐릭터 바로 뒤쪽으로 망원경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풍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다음은 트라이아에서 택시 타고 이동하기입니다. 택시 정류장은 미니맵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망원경보다 조금 위쪽에 위치한 장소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 탐험작을 할 때 택시를 탔었던 리스 항구를 통해서 택시 탐험작을 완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택시 탐험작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으로 해볼 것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인사하기인데요. 별다른 것은 없습니다. 키보드 단축키 F1키를 10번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기본적으로 F1키에는 다이나믹 액션 인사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인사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합주하기인데요. 먼저 악기가 있어야겠죠? 인벤토리를 여셔서 낚시 연주 탭에 가시면은 보통 악기와 악보가 있습니다. 하지만 악기와 악보가 없다고 하시면은 가이드 임무를 하시면 되는데, 우측 하단 생활 카테고리에서 가이드 탭으로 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이드들이 나옵니다. 그중 하단에 있는 연주 가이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이드를 완료하시면 이렇게 메이플 스토리2 OST 악보와 연습용 디지털 피아노를 얻게 되는데요. 이러면은 합주의 준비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합주는 파티에 들어가 2명 이상의 유저와 함께 연주를 해야 하는데요. 혼자서는 연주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합주라고 불리는 거겠죠. 그를 위해 잠시 지인을 불러서 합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혼자서 할 수 없기에 지인이 없으시면은 사실 여유 있어 보이는 아무 유저나 아니면은 월드 채팅이나 채널 채팅으로 트라이아 탐험작 합주 도와주실 분 하면은 도와주시는 분들이 반드시 나올 거라고 저는 메이플2 유저분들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탐험작을 위해서 지인을 잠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니어를 낚으면서 탐험 목표가 완료되었습니다. 엄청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지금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게 대략 한 저녁 8시쯤 되는데요. 전 내일까지 그니어가 안 낚일 것 같아서 거의 자포자기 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잡혀서 다행이고요. 여튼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른 지역의 탐험 목표와 그에 대한 공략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메바!